할렐루야. 예. 우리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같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의 장 중에서 제일 짧은 장이 어디냐? 바로 오늘 읽은 시편 백십칠 편이에요. 그럼 제일 긴 데는 또 어디냐? 시편 백십구 편이에요. 시편 백십팔 편 지나면 백십구 편이죠. 시편 백십구 편은 백칠십육 절까지 있어요. 근데 오늘 읽은 건 딱 두 절로 끝나죠. 그런데 이 짧지만 이 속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다 기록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하나님의 진실과 사랑, 또 하나님의 구원과 우리의 영생, 이런 게 모두 다 이 짧은 구절 속에 다 들어 있어요. 여호와라는 말이 뭐게요? 스스로 계신 자라는 거예요. 이미 창조, 창세 이전부터 계셨던 분이라는 거예요. 중간에 어떻게 나신 분이 아니라 창조 이전부터 원래부터 계신 자다. 그래서 일 절에 이런 얘기를 시작하지요. 너희 모든 나라들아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이여 그들을 그를 찬송하라. 그런데 여기 일 절에서 모든 나라들, 이 모든 나라들은 뭘 가리키는 거냐? 바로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백성들을 다 가리키는 거예요. 즉 호흡하는 인생들은 마땅히 하나님을 섬겨야 된다는 거죠. 이유가 없어요. 마땅히 하나님을 섬겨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으면 마땅히 되어야 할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 사람이면 사람다워야 되잖아요. 근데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이 뭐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일을 하지 않으면 마땅히 되어야 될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그래서 당연한 사람의 본분이다. 여러분, 학생은 공부하는 게 본분이에요. 학생이 공부를 하지 않으면 당연히 되어야 될 학생이 되지 못하는 거죠.
사람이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면, 당연히 해야 될 사람, 당연히 할 일을 하지 않으면 당연히 돼야 될 사람이 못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당연히 우리들이 다 섬겨야 될 것이다. 왜? 인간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의 피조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에게 우주를 다스리라고 다 주셨어요. 너희 모든 것을 너희에게 준다라고 하시고 다 주셨잖아요. 그리고 우리를 사람으로 만드셨거든요. 짐승으로 만들지 않고. 이게 보통 큰 은혜가 아니에요. 그것도 당신의 모양과 형상대로. 그래서 우리 사람은 하나님의 성, 성품을 닮은 것입니다. 분별할 줄 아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 인간을 그냥 짐승 만들듯이 그냥 만들었다면 사람이 이길 수 있는 짐승이 얼마나 될까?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짐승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보면 다 도망을 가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뿔도 하나 없어. 뿔도 없어요. 그렇다고 송곳니가 앞으로 툭 튀어나오지도 않았어요. 네 발로 걷지도 않아요. 그냥 두 발로 걸어요. 그런데도 모든 짐승들이 사람을 제일 무서워하고 모든 짐승들이 다 사람의 지배를 받습니다. 코끼리가요, 애가 끈을 매고 끌고 가면 코끼리가 딸려와. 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뭐 간혹 가다가 미친 호랑이, 미친 코끼리가 뭐 미친 짓을 할 수는 있겠죠. 그런데 모든 짐승들은 사람이 다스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그랬잖아요. 모든 것을 다스리라고. 그래 우리에게 맡기셨어요. 만약에 우리가 짐승 됐다면 우리가 이길 만한 짐승이 뭐 있겠어요? 개하고 싸우면 이기겠어요? 못 이겨요. 강아지한테는 이길 수 있겠지. 근데 개하고는 안 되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모양대로 창조하시고 천사보다는 조금 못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지혜가 있고 또 기억을 하고 언어를 사용하고 양손으로 못 만드는 게 없어요. 우리 사람은.
양손으로 못 만드는 게 없어요. 요즘 우리 마당에 새가요 자주 드나들더라고요. 두 마리가. 그래 보니까 나무에다가 집을 지어. 계단 집을 빌딩 짓는 줄 알았어. 그랬더니 어서 뭐 나무까지 뭐 이런 거 꺾어다가 꺾었는지 주웠는지 하여튼 해서 요렇게, 요렇게 해놨어요. 이제 거기다 알을 날라 그러는 것 같아. 새가 아무리 아름답고 날라다녀도 그 집이 그냥 지푸락지로 갖다 모아놓은 거지 사람들처럼 빌딩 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오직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만 주신 거예요. 뭐 다른 짐승들 좀 센 놈들은 굴, 굴 속에 들어가서 살고 아니면 버덩에서 살고 그러잖아요. 이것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걸 생각해만 봐도 은혜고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섬겨야 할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의 모든 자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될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의무가 있어요. 왜? 하나님으로부터 피조되었으니까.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자녀가 됐지요. 우리만 하나님의 자녀로 끝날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권세도 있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늘 베풀어 주시잖아요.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 그 인자하심, 그것이 은혜로 우리에게 은혜로 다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바로 에덴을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셨기에 딱 법을 하나만 만들었어요. 그 법은 딱 한 개, 뭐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실과는 먹지 마라. 먹으면 혼난다. 이 법 외에는 주신 법이 없어요. 그리고 모든 에덴 동산 모든 것을 네 마음대로 해. 다 가져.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다 하라 그랬어요. 죄가 뭐예요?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 죄예요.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의 법을 어겼잖아요. 우리 인간은 하여튼 수도 없이 법을 만들어내요. 특히 아마 전 세계에서 법을 제일 많이 계속 만들어내는 나라, 우리 대한민국이라 그래요. 한 달에도 수십 개의 법이 나오고 일 국회 회기 동안에 지난번에도 뭐 엄청나했던 수.
뭐 수백 개, 수천 개씩 만들어내니까 법을. 그걸 안 지키면 죄인 되잖아요. 법이 많을수록 대신 뭐가 없어지느냐? 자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왜? 이것도 제약을 받아야 되고 이것도 제약 받아야 되고 이것도 제약을 받아야 돼. 자유가 없어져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딱 법을 하나만 주셨어요. 네 마음대로 살아. 괜찮아. 단 너와 나는 구별되어야 되지 않냐. 나는 하나님이고 너는 사람이니 내 것은 내 거. 요거 하나만 네가 지켜주면 돼 하고 선악과를 만들어 놓고 그거는 먹지 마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게 하나님이 만든 딱 하나의 법이에요. 그 하나마저도 지키지 않았던 우리 인간이기에 우리는 죄인 되었고 결국은 그 죄값으로 우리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야 하고 그리고 결국은 우리는 멸망의 자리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셨기 때문에 그때부터 뭘 계획하시느냐? 죄를 용서하고 구원할 계획을 세우셔요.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겁니다. 이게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인자하심이에요. 베푸시는 인자하심. 하나님은 오늘 성경에도 보면 이 절에서 이런 말씀하죠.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뭐가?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인자하심이 크고 진실하심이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인자하심, 진실하심으로 거짓이 없고 계속해서 주시는 거예요. 즉 거짓이 없다는 얘기는 약속한 것을 지키는 자라는 뜻이죠. 거짓말하는 사람 뭐예요? 약속한 걸 안 지키는 게 거짓말이에요. 그리고 진실이 없는 거죠. 근데 하나님은 진실하셔요. 거짓이 없어요. 약속한 것을 지키셔요. 그러니까 독생자 보내신다고 약속하고 보내셨고, 또 십자가 지신다고 약속하고 십자가 지셨고, 그리고 부활하신다고 약속하고 부활하셨고, 그리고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신다고 약속하시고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셨어요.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남은 건 뭐냐? 재림하신다고 한 약속만 지키시면 돼요. 그런데 주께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인자가 올 때에 믿음 있는 자를 보겠느냐. 즉 믿음을 가졌다 했는데 많이 믿음들이 떨어졌다는 얘기예요. 신앙은 있다라고 했는데 보니까 신앙생활을 안 해.
이게 안타까운 거죠. 믿음의 반석에 우리가 굳게 서야 될 텐데 그 믿음이 흔들려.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자를 보겠느냐. 교회 다니는 사람은 많아도 진정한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 있느냐 하는 거죠. 이제 주님 재림만 남았어요. 이것만 지키면 우리는 영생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 약속한 것 단 한 가지도 안 이루어진 것이 없어요. 다 이루셨어요. 이제 우리는 오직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겁니다. 여기 모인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모든 백성들아, 오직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죠. 사람이 그 도리를 하지 않으면 사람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찬송 하나 더 할게요.